너무 고요해서 멘트 치기가 약간 부끄럽네요.
크리스탈님의 Get Ready With Me입니다.
꼭 유튜브 안 하는 친구들 옆에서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거 하지 않아 친구들?
맞아. 맨날 이거 이거.
어 맞아 맞아. 아니 이거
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강릉에서 겟레디입니다.
에이에스엠알 아니죠?
네, 에이에스엠알 아니, 약간 조용히 얘기해야 될 것 같은.
에이에스엠알 아니죠?
어, 일단 새로 저번에 받아온 화장품들 좀 막 갖고 왔어요. 붓도 그렇고. 그래서 그런 걸 좀 써보면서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. 일단 베이스는 클리오 킬커버 핑크 광채 크림 쿠션 삼 번 리넨 컬러예요. 요게 그냥 홀로그램이 너무 이뻐 보여가지고 갖고 왔는데 좋을지는 모릅니다. 근데 별로 제가 안 좋아하는 타입이에요. 쿠션이라서 진짜 쿠션 타입인 줄 알았는데 그냥 이걸 무슨 타입이라고 하지? 그냥 크림
다 몰라.
<laughs> 뭐, 네, 그런 거예요. 쿠, 쿠션이 아니라 크림 같은, 네, 그런 타입이에요.
크림 타입?
쿠션은 진짜 스펀지가 들어간 쿠션을 쿠션이라고 하지.
어, 그니까.
클리오야.
야, 전 클리오 사랑합니다.
그건 쿠션 타입.
<laughs> 맞아. 근데 쿠션에서 완벽한 쿠션을 찾기가 좀 힘든 것 같아.
맞아. 내 것도 그래.
음.
결국에는 파운데이션으로 넘어가.
그렇긴 해. 무너짐이 개선이 절대 안 돼, 쿠션은.
약간 수정?
내가 쿠션을 진짜 한 열대 번을 개선을 했거든?
맞아. 음.
열여섯 번인가? 근데 무너지면 절대 개선이 안 돼.
맞아. 근데 너무 편하니까.
그니까. 다 들어 들어.
정가원님 저희한테 새벽 두 시까지 자지 마! 막 이래놓고선 자기가 열한, 열한 시도 전에 막
나 자기 열한 시에. 어.
다 왔어.
어, 잤어.
음.
시끄러워. 막 이러면서 정말 룸메이트 못 해먹겠네. 이러면서.
너무 시끄러웠어. 이게 울려.
그래서 어, 맞아.
여기 집이 울려.
엄청 울리더라. 나 기침했는데 엄청 울리더라.
뭐가 없으니까.
맞아.
음, 더 올리는 거야.
그래서 수정이랑 카카오톡으로 대화했잖아.
천장도 높고. 진짜?
맞아. 카카오톡도 옆에 있는데도 카카오톡으로 내가 했어.
어?
몽콩 잘 되네.
이거는 그냥 별로입니다, 여러분.
커버는 안 되는 것 같은데? 나 원래 뭐, 어.
커버가 잘 안 되지. 근데 원래 나는 사실 커버가 많이 올려야 돼. 원래 엄청 빨개가지고.
픽서가 너무 커서 픽서를 가져오는 건 진짜 오바인 것 같아갖고.
<laughs> 픽서 그 큰 거.
어, 빗도 이만한 거 갖고 왔는데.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오바다 이래갖고.
전혀 커버가 안 되는 걸?
어, 여기 너무 빛이 좋아.
그럴 줄 알고 이거를 들고 <laughs> 이거를 인가라는 브랜드고요.
그럴 줄 알고. <laughs> 그럴 줄 알고.
인가의 커버 피팅 타투 컨실러 라이트 베이지 컬러를 들고 왔어요.
속눈썹 많네, 숱이. 난 진짜 없는데.
어.
화장 다 했어요?
어.
입술만 안 발랐어요.
나중에 말하면 안 돼? <laughs> 이술이 지금 수중이 없어.
수중이 없어요?
어, 수중이 없어.
오, 속눈썹이 엄청 바짝 올라가요.
응.
수정이가 준 속눈썹, 속눈썹 퓨러.
오, 많이 올라왔다 언니. 이쁘다.
음, 되게 좋네요.
이뻐요.
저 집에서 진짜 불도 꺼놓고 <laughs>
맞아.
불도 꺼놓고 진짜 어두운데 눈썹이 진짜 오래 걸리거든요. 눈썹이 없어갖고.
나도, 나도 눈썹 오래 걸려.
없어갖고.
창조해야 되잖아 우리.
어, 여기가 어, 갑자기 가다가 없어지니까.
맞아.
저 눈썹 예쁘게 나네.
봐봐 언니. 나랑 비슷하네.
음, 난 눈썹이
쟤 부러워. 쟤 눈썹이 가득하잖아.
가, 그, 그 뭐냐.
<laughs> 음, 쉐딩, 쉐딩. 언니 쉐딩 브러쉬 혹시 빌려줄 수 있어?
나 다 썼으니까 써도 돼.
고마워.
넌 괜찮겠니?
왜?
내가 쓰던 거잖아.
난 상관없는데 언니 괜찮아?
아, 그래? 아니, 나 다 했어.
응. 언니 걸로 할까? 섞이기는 좀 그러니까.
왜?
삐아의 피넛 블로썸입니다. 어, 브러쉬 너무 부드럽다.
되게 회색인데?
내가 썼어.
어, 이거 약간 회색빛이야.
붉은기가 거의 없는 거래.
음, 그래서 좋아. 난 붉은기는 너무 싫어. 아, 이거 보여주려 했었는데.
뭔데?
딴 거 썼지만 근데 이거는 코 쉐딩 할 때 쓰면 되겠다.
아.
이거.
기차에서 쓸 때 느낌이 어땠어?
그냥 뭐 <laughs> 그래, 그래.
그냥
그냥 그랬어?
어, 붉은기가 이 가운데 있는 건 좀 별로 많이 없어서
응.
뭐 괜찮은 것 같아요. 적당하게. 뭐 근데 저는 피넛 블로썸이 더 취향이긴 해요.
취향이야? 뭐든 잘 어울리는. 그게.
나 한숨 자고 가도 될까?
음.
내릴역 놓치면 어떡해. 어차피 종착역에서 내리지만. <laughs> 정신 차리고 있었던.
어.
롬앤 베러 댄 아이즈 엠 공삼 말린 코스모스에서 요 컬러를 쓸 거예요.
게임이나 해야지.
자, 가서.
얼마나 걸려 화장?
몰라.
몰라. 한 삼십 분?
진짜?
그리고 옆에 갈색을 살짝 쳐서 끝에만 해줄 거예요.
눈 화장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뭔가요?
마스카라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
아, 속눈썹.
어, 그거 하나로 눈 크기가 달라지거든요. 제 눈두덩이 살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민둥민둥한 <laughs> 눈이거든요.
응.
근데 좀 마스카라 해놓으면 그나마 좀 또렷해 보이는 사람이.
아하.
이 펄로 그냥 언더에 살짝만.
지나가 봅니다. 저는 롬앤의 베러댄 치크 공삼 번 블루베리 칩을 발라줄게요.
블루베리 칩이래. 이름 너무 귀엽다.
음.
터치 눈 화장은 엄청 빠르시네요.
왜냐면 진짜 대충 하거든요.
어, 선생님, 직업의식 좀, 선생님.
오늘의 컨셉은 여행 와서 대충 하는.
메이크업입니까?
네. 나도 친구 만날 때 아니면 백화점 갈 때도 생으로 나가.
응.
이제 사람 만날 때만 너무 빨갛게 하고 갈 순 없으니까 갑니다.
응.
근데 꼭 생으로 나갈 때 구독자님들을 많이 만나요.
머피의 법칙이야?
<laughs> 어. 베네피트 말 안 해도 아시겠죠?
어떻게 말 안 하는데 아니?
<laughs> 맨날 이것만 쓰니까 몇 년째. 프리사이슬리입니다.
오늘은 아이라인은 안 그릴 예정입니다. 이 브러쉬는 쉐, 어, 섀도우용은 아닌가 봐요. 조금 오늘은 귀차니즘이 덜하다. 이러면 좀 빨아 써버리고.
옛날에는 누가 이렇게 나를 칭찬을 해주면 그게 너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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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반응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색하니까 그냥 막, 아, 아니에요 이러면서 막 그랬다?
음. 음.
근데 굳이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? 그러니까 그 왜냐면 그걸 어디서 느꼈냐면 동생도 그런 거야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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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에요. 뭘 제가 약간 이런 느낌?
뭐, 어, 동생은 나보다 더 심하게 뭐라고 하면은 아, 무슨 제가 무슨 그런 사-, 뭐 이러면서 막 되게 부정을 하는 거야.
응.
근데 그걸 보면서 어, 왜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?
응. 응.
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. 그래서 이제는 누가 뭐라고 만약에 칭찬하잖아? 그러면 그냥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, 이렇게 하고 말아.
맞아. 맞아.
응. 맞아. 나 옛날에 진짜 스물하나 살, 스물두 살 때 내가 진짜 미쳤나 싶을 정도로
응. 왜 그래? 왜, 왜 도대체 왜 저랬을까?
어, 막 진짜 말도 안 되는 막 모자 같은 거 쓰고 다니고 진짜 별 난리를 치고 다녔는데 지금 근데 또 지금 생각해보면 아휴, 그때만 할 수 있는 거지 뭐.
약간 이런. 음. 음. 맞아. 그때만 할 수 있는 그런 게 또 있어요.
음, 지금에서 어떻게 하겠어 내가 이러면서 웃곤 하지.
음.
왜? 나이 들어서도 난 이러고 다닐 거야? 막 이랬는데.
잘 못하게 돼.
어. 씨, 약간 뿔처럼 된 무슨 머리띠가 있었어요.
음, 음.
근데 그걸 하고 백화점에 갔어요.
음.
딱 식당 들어가자마자 거기 계신 아주머니가 행사 벌써 끝났냐고 나한테 그러는 거예요. 행사 벌써 끝났냐?
어.
에? 무슨 말이에요? <laughs> 네. 아, 아, 아니에요? 아닌가요? 이러면서 막 이렇게 막 그러시더라고.
응.
그러니까 내가 위에서 무슨 행사를 하고 온 사람인 줄 아는 거야.
음, 온 사람이 뭔가 있었나 보다, 그날.
어.
그런 게.
<laughs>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어.
저는 옛날에 이렇게 되게 사선으로 많이 했는데.
음.
했어요. 제가 오늘 빨간색 땡땡이 원피스를 입을 거라서.
빨간색이요? 흰색 아니에요?
흰색. 그래서 빨간색을 바르겠다는 말이었지. 내 머릿속의 문장은 완벽했어. <laughs> 그 누워서 핸드폰 하는 시간이 왜 이렇게 재밌을까요?
끝도 없이 하지 진짜.
나의 전두엽은 망가지고 있어. 직업 전문가와 비전문가는 달라. 조금 가까이 가본다.
<laughs> 이제 마지막 립을 바르도록 하겠습니다.
음, 벌써 끝나나요?
네, 립은 조르지오 아르마니의
조지오 아르마니의
인텐스 벨벳 컬러 오백이십사 번 컬러입니다.
그렇다고 합니다.
한정이래요.
한정이래요.
근데 사실 이 메이크업에 어울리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거밖에.
근데 그 색깔 너무 예뻐요.
음, 음.
팥죽색.
언니랑 좀 음, 어, 언니 립 너무 예쁘다.
완전 달라. 야, 그 색깔 진짜 예쁘다.
그래?
어, 팥죽색, 팥죽색.
음. 보자마자 너무 이뻐가지고.
어, 진짜 예쁘다. 약간 그, 그래서 원래
아, 나도 건조해.
미스트 많이 뿌리면 안 좋다는데, 더 건조해진다는데. 알게 뭐야. 순간의 쾌락.
<laughs> 맞아.
<laughs> 순간의 촉촉함.
음.
너도 그렇고 수정이도 그렇고 약간 쓸데없이 예민한 편이어갖고 약간 잠자리 바뀌고 이런 거를
음. 어제 한 오백 번 뒤척였어요, 진짜.
저도 제가 너무 시끄러워갖고 진짜 너무 미안했거든요.
아, 그러니까 너무 고요하니까 그 이불 소리가 너무 크게 나잖아.
어.
눈치 보이더라고.
나 엄청 뒤척이었잖아, 나도.
음. 근데 뭐 다 뒤척였으니까 뭐.
쌩쌩.
음.
음, 되게 약간 부드러운 텍스처 타입이네요.
음.
블렌딩이 되게 잘 돼요.
네. 너무 이쁘다, 언니. 원피스에 빨간색 포인트.
감사합니다. 약간 소약, 소학교 느낌. 사선으로 매줬어.
네. 이렇게 해서 메이크업 끝입니다. 어떤가요? 그럼 저희는 이제 짐을 다 싸고 바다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.